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캠프라인 등산화 미들컵 중목 뭐 이렇게 표현하죠. 어, 보통 목 높이가 있는 다이얼식 모멘텀 모멘텀 남성용이고 여성용은 버건디로 꾸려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신발 두 개가 가지런히 들어있고, 일반 끈 매는 거하고 달리 모멘텀은 여불끈 이런 거는 없고 신발만 이렇게 두 켤레가 가지런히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고어텍스 택이 여기 붙어 있고 여기 종이 택도 붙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배낭 릿지 엣지 창에 낑겼고 여기 릿지 엣지 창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바닥이 블랙스톰이나 뭐 마나슬루하고 보면 깊이가 조금 덜 파이고 총총총총 되어 있고 여기가 좀 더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릿지 엣지 창이고, 이 턴 방식은 just turn이라고 해서 그냥 앞으로 돌리면은 잠기는 기고, 풀 때는 뒤로 딱 소리와 함께 쭉 늘어지도록, 잠그는 거는 그냥 앞으로 돌리면은 잠깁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예전에는 여기 턴 방식이 밖으로 당기면은 풀리고 돌리면 잠기고 그러는데, 지금은 바뀌었는 거는 <clears throat> 앞으로 돌리면은 잠기고 뒤로 돌리면은 딱 소리와 함께 열리는, 그냥 딱 소리 나면 그것도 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기면은 쭉 늘어지도록. 이 상태로는 아무리 해도 안 늘어지죠, 이게. 그래 요걸 설명을 안 하면은 고객님들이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옛날 방식대로 해갖고 신을 신었습니다. 앞으로 돌리니까 잠겼는데 벗으려니까 이게 늘어지지를 않으니까 신발이 고장났다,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요 설명서도 읽어보셔야 됩니다. Just turn. 앞으로 돌리면 잠기고 뒤로 돌리면 열린다. <clears throat> 요 신발은 특징이 인솔 자체는 예전 거랑 다 비슷비슷하고 거의 뭐 큰 차이가 없이 그냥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도톰하게 두께도 좀 있죠. 이 정도만.
음, 두께가 좀 있는 편입니다. 퍽떡퍽떡합니다. 이게 물렁물렁하게. 인솔에도 퍽떡하고 outsole도 보면은 요 회색돼 있는 부분이 충격 흡수 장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몰랑몰랑하게. 되게 몰랑몰랑하지만은 는 않지만 그 조금 몰랑몰랑하게 해가 여기서 안에 인솔에서 한번 잡아주고 outsole 여기서도 한번 잡아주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등산화는 여기 보면 이 색상은 여기 그린색이 매치가 여기는 플라스틱으로 매치를 해서 품질을 좀 퀄리티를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고어텍스 태그도 붙어 있고 <clears throat> 요 그린색은 남성용으로 이백오십오부터 이백팔십오까지 나오고, 여성용은 버건디 하는 거는 약간 보라색인데 이백삼십부터 이백오십오까지 나옵니다. 자, 신발 무게는 이백육십오를 기준으로 오백오십 그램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블랙스톰이 이백칠십 몇 그램이고 마나슬루가 이백팔십칠 그램인가 뭐 그러니까 그보다 많이 가볍죠. 목 높이도 조금 낮고, 일반 트레킹, 엠티비 뭐 동네 한 바퀴 돌 때 신고 일반 근무 중에도 신을 수 있고, 뭐 바깥에 영업하시는 분들은 뭐 오토바이 킥하고 이런 분들은 이걸 신어도 뭐 무난합니다. 신발 아주 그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졌고, 그래도 등산화에서 나왔으니까 여기도 좀 두툼하게 꽉꽉 잡아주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렁물렁한 게 아니고 탄탄하게 이래 돼가 발목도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도록 되어 있고, 자체는 뭐 깔끔하게 이렇게 전부 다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가격은 여기 태가가 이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사만 팔천 원. 태가는 여기 보면 이십사만 팔천 원에 캠프라인 기본 디씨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십구만 팔천사백 원이 나옵니다. 실판매가는 십구만 팔천사백 원인데 저희 스틱코리아티비에서는 고객님들의 가정에 좀 플러스를 주기 위해서 조금 더 할인을 할 생각이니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를 쿡쿡 눌러주시면은 성실히 답변 드리고, 저희 스틱코리아는 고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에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